안녕하세요. 채미튜브의 채미입니다. 오늘은 이 구룡투라는 게임, 게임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무엇이 있냐면 용접 타일, 그리고 대결장, 그리고 규칙서가 일부 있습니다. 이거는 열여덟 개 있어요. 일시정지, 지금 유튜브를 잠깐 일시정지하시고 이거를 열여덟 개인지 잠깐 세어보세요. 네, 그리고 다 세셨다면 게임 이제 규칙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은 무엇, 무엇이 적혀있냐면 한 면에는 용자가 적혀있고 한쪽에는 숫자가 적혀있어요. 보면 여기서는 팀이 갈라져서 하는 거예요. 두 명이서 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빨강 팀과 파랑 팀 이렇게 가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빨강 팀, 파랑 팀, 파랑 팀, 파랑 팀, 파랑 팀, 파랑 팀 해서 이렇게 팀이 가지고 있는 용적 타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긴 빨강 팀, 여기는 파랑 팀. 아셨죠? 그러면 게임 방법은요. 스타트 버튼을 일단 처음에 누르는 거예요. 누르고 음, 한번 그럼 시작해볼까요? 삼 초 눌러야 시작이 돼요. 여기가 레드팀이라네요. 그럼 이쪽에 레드팀.
구룡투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성공 플레이어를 결정하셨다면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처음에 이런 음이 나요. 그러고 레드팀은 자기 숫자를 봐도 되지만 파랑팀은 레드팀의 숫자를 보면 안 되고 파랑팀은 그, 그리고 그 레드팀도 파랑팀의 숫자를 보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세워놓으면 편해요. 그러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성공, 성공 플레이어라는 것은 먼저 할 사람이라는 건데요. 가위가위보를 한번 해볼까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성공 플레이어를 결정하셨다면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주먹이 이겼죠. 파랑팀이니까 파랑팀 먼저. 그러면 이 중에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놓는 거예요. 가끔 이렇게 안 될 때가 있는데 이 스타트 버튼을 먼저 눌러야 해요.
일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그럼 일 라운드가 시작돼요.
선공 플레이어는 타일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타일을 하나 올려볼게요. 그러면 불이 꺼지고 빨강 팀도 하나 하-, 고르겠다네요. 그러면 이런 음악 소리가 들리면서 쿵 소리와 함께 파랑색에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블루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아니면 빨간색에 아니면 무승부면 둘 다 같이 이렇게 빨강과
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이거예요.
파랑 불빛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가지고 와야 돼요. 이거 빠지고.
여기 이렇게 다 한 거는 이쪽에 이렇게 놓아요. 그리고 파란색 불빛이 켜지면 누가 할지 먼저 할지 정해지는 거예요. 그럼 파란색 먼저 하고 빨간색도 빨간색은 이 숫자를 고르겠다고 하네요. 고르고 또 겨루는 거예요. 아홉 번 그래서 겨루는 거예요.
뭘 겨루죠?
숫자가 누가 큰지요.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레드
음,
근데 만약에 무승부가 났을 때는요.
플레이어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레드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그때는 그냥 무승부죠.
삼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점수가 다 끝났을 때 여기까지 아홉 번째 겨루고 끝났을 때 파란색이 이겼다 혹은 빨간색이 이겼다 해서 어, 그래서 겨루는 거예요. 심리전이죠. 좋아요. 그럼 빨강 플레이어 이걸 하겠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것은 일은 구한테 이겨요. 규칙이 조금 그런 규칙이 있어요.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레드 플레이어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레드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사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레드 플레이어는 이걸 쓰겠다고 하네요.
이런 파란테는 지나요?
네?
파란테는 져요? 일은
일은 파란테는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지나요?
지는데 일은 구한테는 이겨요.
레드 플레이어입니다. 다음 라운드는 레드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음.
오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여기다 다시 놓고 또 빨간 플레이어가 이겼네요. 여기다 놓고 소리가 저는 되게 좋거든요. 재밌어요, 그래서. 오, 이번엔 파랑 플레이어가 이겼네요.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여기 지금
다음 라운드는 블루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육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하얀색이 있고 검은색이 있잖아요.
네.
그게 무슨 차이가 있죠?
그거는 하얀색이 홀수고요.
음, 아, 네.
까만색이 짝수예요. 신기하죠? 좋아요. 그럼 파랑 플레이어 먼저. 과연 누가 이길까요? 궁금해지네요. 오, 파랑 플레이어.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지금 여기까지만 하면 무승부가 날 것 같은데요.
다음 라운드는 블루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칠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혼자서 하는 거지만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원래는 두 명이 한 명 한 명씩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음 라운드는 블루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팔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걸 놓고 레드 플레이어는 이걸 놨어요. 누가 이길까요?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레드 플레이어입니다.
레드 플레이어가 이겼네요.
다음 라운드는 레드 플레이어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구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여기서 무승부가 날 것 같은데 왠지.
이- 이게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왜 이 자리?
아, 그렇구나. 저도 자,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요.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여기서 이제 승부가 날 거예요.
이번 대결의 모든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 대결의 승자는 블루 플레이어입니다.
블루 플레이어가 이겼네요.
라운드 테이블 위의 타일을 모두 공개하여 서로의 타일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타일을 한번 그럼 공개해 보겠습니다. 오, 사, 육, 칠, 구, 삼, 이, 팔, 구, 오, 칠, 삼, 사, 일, 일, 구, 일, 육, 팔, 이 이렇게 나왔네요. 그래서 이렇게 다 공개를 하고 다시 한번 더 하려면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돼요. 네, 그럼 오늘 채미튜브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 빵야빵야.